여러분 대단히 오래 기다려 주셨습니다. 2023년 3월 19일 신랑과 신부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순간 가장 행복해하고 있을 우리 신랑 신부님 위해서 다 함께 축하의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서로 다른 두 사람의 마음이 비로소 하나가 되어 부부로 새롭게 탄생하는 오늘 함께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께 양가 가족과 신랑 신부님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저는 오늘 신랑님의 후배로서 두 사람의 행복한 시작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자 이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예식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으로 주례 선생님을 모시지 않고 진행하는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만큼 하객 여러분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많은 박수와 환호성으로 우리 신랑 신부님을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첫 번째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시기 위한 양가 어머님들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뒤쪽을 주목해 주시고요. 네, 우선 수십 년간 자녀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던 어머님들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녀 사이를 나눈 자매 사이로서 손을 맞잡고 입장하실 겁니다. 긴장되는 발걸음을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박수로 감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양가 어머님들께서 양쪽 화촉에 불을 밝혀주실 겁니다. 화촉에 불을 밝힌 의미는 두 사람의 앞날에 어두운 길 하나 없이 밝은 삶을 살아가라는 마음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신랑 측 어머님부터 화촉에 불을 밝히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화촉에 불을 밝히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어머님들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 마주보고 서 주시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아들, 딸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마음 담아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경례. 네, 이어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향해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한 분들께서 다들 귀중한 시간 내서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양가 가족을 대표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경례. 네, 우리 어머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련된 자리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 점화로 인해서 오늘 결혼식 시작을 알려봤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님의 모습이 보인다면 정말 크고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신랑님은 앞쪽에서 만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신랑님께서 뒤뚱 뒤뚱 아주 예쁘게 <laughs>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멋진 첫 번째 주인공 신랑님을 만나봤다면 이어서 결혼식의 꽃이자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님을 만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뒤쪽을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의 입장이 있도록 할 텐데요. 신부님의 떨리는 마음을 설렘으로 바꿀 수 있도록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 신부 입장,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랑님 아버님께 먼저 인사를 드려주시고요. 아버님, 우리 사회 한번 따뜻하게 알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신부님의 손을 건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십 년간 고생하셨던 신부님의 아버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와 환호성 속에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님께서 성스러운 단상 위로 올라섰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두 사람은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처음으로 성인의 예의를 갖추는 신랑 신부 맞절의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앞에 있는 사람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앞에 있는 사람은 앞으로 평생 함께하고 평생 지켜내야 할 사람입니다. 항상 존중하고 배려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어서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결혼식의 가장 중요한 순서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것만큼은 꼭 지키자고 약속하는 부분을 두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낭독하는 혼인서약의 순간입니다. 어떠한 약속들을 하는지 다 함께 귀담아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준비가 되셨다면 낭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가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진실된 목소리로 영원한 사랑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혼 선언문은 여기 계신 모든 하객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앞에 있는 사회자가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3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빛나는 미래를 약속하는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귀빈 여러분이 한마음이 되어 축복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신랑 군과 신부는 사랑하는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많은 증인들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3년 3월 19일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비로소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정식으로 부부가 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은 그동안 아껴주시고 지켜주셨던 사랑하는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동을 부탁드립니다. 정말 소중하게 키웠고 예쁘게 키우셨을 딸일 겁니다. 아마 그런 딸을 보낸다는 마음에 서운한 감정과 섭섭한 감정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희 지금부터는 딸을 보낸다는 마음보단 듬직한 아들 하나 얻었다, 이런 마음으로 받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부님의 눈에서도 눈물이 아른아른 거리면서 우리 어머님과 하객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전달을 드립니다. 우리 신부님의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아, 내가 생각해도 내가 좀 아까운데 이런 생각 때문에 좀 우는 것 같아요. 우리 신랑님도 조금 따라 우셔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부님 뚝 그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효도하고 행복한 모습은 보이겠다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신랑님은 큰 절로, 신부님은 고개 숙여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인사. 우리 신랑 측 부모님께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작고 어렸던 한 소년이 어느덧 이렇게 훌쩍 자라서 한 집안의 가장이 되겠다고 당당하게 섰습니다. 항상 당당한 모습, 행복한 모습 약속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동일한 방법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양가 부모님들 다 함께 앞쪽으로 나와 주시겠습니다. 우리 신랑 측, 신부 측 부모님들 앞쪽으로 함께 나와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님들이 안쪽으로 서셔야 사진이 조금 더 예쁘게 나온다는 점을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을 주말일 겁니다. 그런 소중한 주말을 할애하셔서 우리 신랑 신부님을 축하해 주시러 오신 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마땅하나 시간 관계상 목례로 대신하는 점 다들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두 개의 가정이 아닌 양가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마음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 경례. 네, 우리 아버님 어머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련된 자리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렇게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까지 인사를 끝 마쳤습니다. 이어서 분위기를 조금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을 위한 멋진 축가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축가자를 큰 박수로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처럼 어둠이 내려도 널 지켜줄게. 너 때문에 내 심장이 뛰어. 세상에 너뿐이라고 사랑해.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노래를 너무너무, 네, 정말 너무 잘합니다. 우리 멋진 축가 불러주신 축가자님, 신랑 신부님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렇게 멋진 축가를 끝으로 오늘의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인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실 겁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요, 오늘 2023년 3월 19일부로 연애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연애의 종지부를 찍고 부부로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시작하는 발걸음을 저희가 다 함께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힘차게 하나, 둘, 셋 이라고 외치면 우리 두 사람 축하하는 만큼 다 같이 잘 살아라, 요거 네 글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연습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이 정도 목소리로는 절대 잘 살 수 없습니다. 한 100배 정도는 훨씬 커야 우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결혼은 원석과 원석이 만나서 보석으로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은 정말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하고 빛나는 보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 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자, 여러분 두 사람의 앞날을 다 함께 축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잘 살아라! 네, 여러분 이상으로 신랑 군과 신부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께 양가 가족과 신랑 신부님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가족, 친지 및 직장 동료, 친구, 우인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여나 사진 촬영을 원치 않으신 분께서는 오늘의 필요 현장은 맞은편 라페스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필요 현장은 맞은편 라페스타 뷔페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가셔서 못다한 이야기와 준비되어 있는 맛있는 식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